자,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Firestore의 정보를 저장하고 간단하게 정보를 가져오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정보를 가져오는 것까지 실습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제는 이제 Firestore는 이 정도 하는 걸로 하고 Firebase Authentication이랑 Firestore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정보를 저장하는 것까지 해봤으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해볼 거는요, HTTP request라는 걸 이용해서 서버에 있는 정보를 가져올까 해요. 그러니까 저희 Idea Factory 앱개발 홀로서기의 취지가 이 소프트웨어, 즉 앱 개발도 할 수 있지만 이제 하드웨어와 연관을 시켜서 소프트웨어와 잘 접목을 시킬 수 있다, 그런 어떤 미션까지 같이 담겨져 있는 그런 프로젝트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개념을 이용할 거냐면은 일단 크게 두 가지를 할 거라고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날씨 정보를 가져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날씨 정보를 하드웨어를 통해서 측정을 하겠죠. 그 측정을 저희가 측정할 건 아니고요. 하드웨어를 통해서 날씨 정보를 가져오는 그런 어떤 기상청 그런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API를 이용해서 저희 어플리케이션에 적용시키는 그런 실습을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저희 아이디어 팩토리에서 근무하시는 근로님께서 만든 스위치 모듈이 있어요. 그 스위치 하드웨어가 있는데 저희 어플리케이션에서 HTTP 네트워크 전송을 하면 그 스위치가 움직이는 것까지 한번 저희 어플리케이션과 하드웨어 간의 어떤 콜라보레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뜬금없지만 날씨 정보를 가져오는 API를 이용해서 화면에다가 날씨를 한번 띄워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행시키면 저희가 지금 개발의 편의를 위해서 지금 이 시작 메인 페이지를 자, 지금 make account activity로 바꿔놨는데요. 이걸 이제 light control activity로 바꿔놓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개발의 편의성이 올라가겠죠? 이 화면이 켜질 때마다 여기, 그죠? 이 intent filter가 여기 light control activity 있기 때문에 화면이 커지면은 이 light control activity가 켜지겠죠? 좋습니다. 이거 다른 것들은 다 끄고요. Light control activity. 자, 이렇게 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API 연동, 그러니까 다른 서버와 통신을 하려면 그죠? 통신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 기본적인 네트워크 지식이 없다라는 가정을 하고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면, 외부 서버와 통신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HTTP request를 이용해서 통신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소켓 통신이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소켓 통신은 이제 HTTP 방식보다는 이제 최근에 나온 기술로서 HTTP 서버는 기본적으로 클라이언트가 서버한테 이 정보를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야만이 서버가 클라이언트한테 정보를 줄 수가 있는데, 소켓 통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서버에서 먼저 클라이언트한테 정보를 전해줄 수가 있어요. 뭐 그런 어떤 상호작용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어떤 좀 더 유연한 그런 통신하기에 클라이언트 서버 소켓 통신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소켓 통신을, 그래서 소켓 통신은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요구했을 때만 소켓 통신 정보가 오는 게 아닌 그 채팅 서버 만들 때 소켓 통신이 상당히 유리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근데 채팅까지 할 건 아니고요. 간단한 HTTP 모듈을 통해서 HTTP reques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TTP 모듈을 이용해서 외부 서버와 한번 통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안드로이드에서 HTTP request 어떻게 날리냐? 이거 좀 잠깐 여담으로 HTTP request 저희가 항상 날리는 거예요. 저희 예를 들어서 여기 네이버를 친다. 그러면 이거 사실 HTTP 앞에 붙어 있죠? 이 프로토콜로 외부 서버와 연결하겠다는 겁니다. 네이버라는 서버에 들어가서 이 화면에 대한 정보를 주세요 한 겁니다. 그래서 자, 이제 구글 크롬이 HTTP request를 사용하는 법은 이렇게 구글 크롬 검색창에다가 여기 치는 방법이에요. 근데 저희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따로 모듈을 사용해 줘야 됩니다. 저희가 사용할 모듈은요, OKHTTP 모듈이에요. OKHTTP 모듈. 이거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가 많아요. 검색해 보시면 안드로이드 HTTP 보시면 뭐 되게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보시면 HTTP URL 커넥션으로 뭐 정보 가져오기, 그쵸? 방법들이 잘 여러 가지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HTTP 연결 모듈은 OKHTTP 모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검색해가지고 저희 세 번째 글을 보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쉬운, 쉽게 설명이 되어진 글이 있어서 이걸 참고하면서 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OKHTTP 모듈을 저희 프로젝트에다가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컴파일은 옛날 단어고요. implement 단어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app.gradle에 들어가서 그렇죠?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Implement, implementation, 이걸 implement 해주면 되겠죠? 싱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길 한번 바라볼게요. 자, 싱크는 어느 정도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가 됐으면 이제 이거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저희가 light control activity에서 작업을 하기로 했었죠? 자, 그러면 자, 일단 버튼을 만들어 볼게요. 버튼을 눌렸을 때 HTTP request를 날리는 것이다 라는 한번 개념을 가지고 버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다 relative layout인데 갑자기 이번에는 linear layout이 쓰고 싶어졌어요. 그죠? 자, 일단 design view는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 일단 HTTP request만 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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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 만들고요. 텍스트는 HTTP request request 버튼 이런 식으로 만들고요. ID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P 버튼 이런 식으로 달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바 파일에서 버튼 만들어주고요. P 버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onCreate에서 쟤를 type casting 되어 있는 친구를 find by id를 통해서 찾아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onClick listener를 달아줍니다. Set onClick listener new view. 자, 이제 이 버튼이 이제 onClick 됐을 때 HTTP request 날려주면 되겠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OKHTTP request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글을 차근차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OKHTTP client라는 객체를 새로 만들어줍니다. new OKHTTP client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얘를 Alt Enter를 통해서 모듈을 가져옵니다.
그죠? 이 클라이언트가 이제 그리고 이 클라이언트가 이제 request를 날리는 건데요. request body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주세요 하는 거거든요. request. 자, request. Request라는 이름의 타입은 request고요. 그리고 얘는 새로운 request다야 라고 적혀주고요. 얘 request고 builder. 그리고 이 request URL도 조금 이따가 달아줄 거고요. 이 파라미터 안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제가 좀 이따 넣을게요. 그리고 이를 build 하겠다, 만들어주겠다라는 거죠. 이 request에다가. 자, 그리고 이제 URL 만들 URL string 타입으로 URL은 네이버 해볼까요? 간단하게. 그죠? 네이버 저 창을 달라고 URL에다가 요청하는 HTTP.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쳤을 때, 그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아, 그리고 앞에다가 HTTP 달아줘야 되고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자, 크롬을 통해서 이 HTTP request 날림 방법은 이렇게 검색창에다가 검색하는 거예요. 근데 안드로이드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OKHTTP 클라이언트 만들고 request body에다가 request에다가 URL을 달아다가 넣어줍니다. 그죠? 이때까지 매우 매우 쉽죠? 그러면 이제 이 버튼이 눌렀을 때 이 클라이언트 OKHTTP 클라이언트에다가 이제 new call을 합니다. 부르는 거죠. 저 request를 부릅니다. 부르면은 이제 enqueue라는, 자, 이거 자료 구조를 아시는 분이면 더 이해가 쉬울 텐데 queue라는 구조가 있죠. 이게 first in, first out data 구조를 가지고 있는 자료 구조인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요청을 했을 때 그 요청에 대한 응답이 queue에다가 쌓입니다. 그 queue에다가 쌓이면은 얘를 first in, first out 규칙을 따라서 그 요청에 대한 대답을 저희한테 보여주는데요. 일단 이 enqueue 안에다가 넣는 겁니다. 그걸요. 그 callback이라는 걸요. callback이 뭐냐면요. 그 해당 요청에 대한 어떤 대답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request를 저희가 이 주소에다가 날렸어요. 그러면 대답이 와야 되겠죠. 그 대답을 callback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callback이 실패할 수도 성공할 수도 있어요. 실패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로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로그 d 태그도 앞에다 final 달아줄게요. final string 무슨 태그 달까요? http 태그, 얘는 이제 HTTP 태그죠. 이 태그 다는 건 진짜 다른 거 없습니다. 그것 때문이에요. 그 콘솔 창 좀 더 쉽게 보려고 달아주고요. 태그에다가 그리고 내용은 connect server error가 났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그죠? 저 실패하면서 같이 들어온 저 exception이죠. 이 exception을 string화하겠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감 잡히시나요? 그리고 끝에 이렇게 콜론 달아주고 여기 난리지. 아, 여기 콤마가 있으면 안 되죠. 자, 이제 그러면 에러 메시지가 콘솔 창으로 뜰 거고요. 그리고 이 print backtrace 이렇게 하면은 프린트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성공했으면 어떻게 할 거냐. 성공했을 때도 한번 태그를 달아줄게요. 아, 태그래. 콘솔 달할게요. success response body가 들어올 거거든요. 성공하면 response body, 그러니까 대답을 JSON 파일 형태로 줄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response dot response의 얘는 따로 type casting 따로 해줄게요. 자, final string result string으로 할게요. 이름을 얘는 response의 body를 그죠? string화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 result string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결과창이 저희 콘솔 창에다가 잘 뜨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성공했을 때 저희가 토스트 메시지도 한번 띄워줘 볼게요. 토스트 메시지. 토스트. 토스트. 자, toast dot make message, make text 하면 되죠. 그리고 get application context, 그리고 메시지는 뭐 할까요? HTTP 성공. 자, 이렇게 할까요? 그리고 세 번째 파라미터는 toast length short 만들까요? 좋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저희가 짠 게 뭐냐면은 이제 버튼이 눌리면 이 네이버에다가 URL 만들어서 HTTP request를 날리고요. 그에 대한 대답이 어떻게 온지까지 한번 코딩을 해봤습니다. 자, 잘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버튼이 좀 누르면, 자, 이거 실패한 것 같은데 시스템 에러를 뜨네요.
그리고 토스트 메시지 좀 달아줄게요. HTTP 실패했다고. 자, 지금 이건 보시면은 연결이 실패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TTP 실패. 자, 제가 뭐 까먹고 안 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 이걸 안 넣어서 그런가요? 여기서 토스트 메시지를 안에서 못 띄운다 라는 것 같네요. Can't create handler inside the thread this code. 아, 이거 main thread라서 안 되나요? 일단 아니면 자, 문제가 뜨는데 expected status header is not present. 일단 이거대로 한번 쭉 해볼게요. 저 get 넣어야 되나? 이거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connection error가 저거라고 하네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설마 이거 버전, 얘는 해결책이 아니라 그러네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마 여기도 이것 때문에? 자, 다시 볼게요. 이거 추가해줬더니, 자, set protocol, 아, 프로토콜 버전이 이거 1.1 버전이어야 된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결국엔 또 버전 문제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자, 잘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자, 보시죠. 이게 결국에는 네이버에다가 서버 요청을 했잖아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에러 해결하는 게 참, 그죠? 결국엔 구글링입니다. 결국에는 구글링을 잘하는 게 개발자의 숙명이에요. 자, 이렇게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HTTP get으로 request를 날리면 뭐가 오냐면 사실 개발자 도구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HTML 파일이 건너와요. 이렇게 이 화면을 이 HTML 코드를 구글 크롬이 parsing을 해줘서 이렇게 이쁜 화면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태그들이 이렇게 넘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 콘솔 창에 보시면. 그죠? 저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떴죠. 이 토스트 메시지는 없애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request가 결정적으로는 성공을 했다는 얘기고요. response가 들어왔고 이 body를 string화 했을 때, 그죠? 이렇게 뜬다는 겁니다. HTML 파일이 잘 들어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결국엔 지금 HTML 통신이, 그죠? 성공했다는 얘기고요. 자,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자, 다음 시간에 지금 이번 시간에 OKHTTP 쓰는 법을 성공했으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 OKHTTP를 이용해서 날씨를 정보를 가져오는 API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